사 번.
사 번까지 했죠. 오 번. 음.
오늘 다 끝내요.
당연하죠.
그러면 목요일은 뭐예요?
자, 어, 도치까지 하고 딱 끝납니다. 자, 사, 오 번이 뭐예요? 아, 뭐, 모르지? As if까지 했나?
네.
오케이. 오 번은 뭐냐면은 it's time 가정법입니다.
It's time.
It is time tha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할 시간이다 이런 뜻이야. 여기에서 it은 비인칭 주어고요. that은 관계부사 when 대신 쓴 건데 그거를 따지지 않고 얘는 그냥 하나의 어떤 구문, 숙어처럼 외워버려야 돼.
네.
It's time, it's time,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할 시간이다. 근데 이게 왜 가정법이야?
그러게요.
그가 올 시간이다. 잘 봐. 그가 올 시간이다. 그가 올 시간이다.
It is time she that is coming.
It is time that she came 해야 돼. 그가 올 시간이다. 어? 오, 오는 게 갑자기 과거로 써야 돼요.
네.
왔어, 안 왔어?
안 왔어요.
그래서 가정법이야.
네.
<laughs> 라고 생각을 해요, 그 사람들은. 자, 네가 자러 갈, 너 잘 시간이야. Each time you went to bed 해야 돼.
음.
네가 자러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는데 가는, 가는, 가야 되는데. 이런 느낌으로 가정법. 안 갔는데 가야 돼. 간다. 안 갔는데 간다. 이렇게. 말이 안 되죠?
네.
어. 근데 그냥 외우세요. 그러니까.
음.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절대로 현재가 올 수 없어요. 자, 다시. 너, 너가 가, 너 버스가 떠날 시간이야 해봐.
It is time
It is time. 버스가 떠날.
that
때, 버스가.
the bus
The bus start, 시작할. 출발할.
started.
어.
아, begin.
Depart죠?
아,
응.
tid.
Did. 이렇게 써야 된다고. 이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지금.
음.
응.
어려워요.
여기 depart 하면 무조건 틀리는 거야, 그냥.
음.
버스가 떠날 시간이다. 이렇게 써야 돼. 아, 정말 짜증나죠, 이거? 이거 살짝, 요, 그래서 요게, 어, 내신에 간혹 나오고, 뭐, 공무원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옵니다. 어려운 거라서. 자, 근데 여기 봐봐. 그래서 얘는 그냥 이렇게 외워버려. 얘는 무조건 과거야. 또는, <clears throat> 이렇게 쓰던가. That, 주어, should.
그러니까 it's time 뒤에는 과거 아니면 should가 오는데 이렇게 너 자야 할 시간이야 이런 말 할 때 It's time you should go to bed 하면 돼. 그때 그럼 should가 should는 왜 돼? should는 과거도 되잖아.
네.
그래서 이 it's time 뒤에는 뭐만 와라?
과거.
과거 아니면 should만 오면 와야 된다. <clears throat> 이거 외워 그냥.
네.
<clears throat> 이해됐죠?
네.
꼭 외워 이거. 음.
내가 거는요?
음. 이게 과거면 얘가 현재죠. 실제 시제. 얘는 가정법이 아니니까.
네.
대과거면은 과거가 돼야 되잖아. 실제 시제가.
네.
그럴 말을 만들기가 좀 어려워. 만들기 어려워. 이런 말 할 때, 야, 그가 올 시간이었다. 이건 되죠.
네.
그가 올 시간이었다.
네.
그래도 과거지. 왜? 다시. 이해돼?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네.
자, 지금 얘는 가정법이 아니고 얘는 가정법이기 때문에 다시 과거면 얘랑 똑같고 이거 똑같이 계속 또 적용되는 거예요, 여기도.
네.
그러면 그가 올 시간이었다. 올이 현재야, 과거야? 야, 그때는 그가 올 시간이었다.
과거.
과거지? 그럼 뭘 써야 돼?
과거.
과거. 그러니까 똑같잖아.
음,
이해가 안 되나?
돼요,
응, 응. That he came. 해봐. 그가 올 시간이었다.
시간이었다.
<clears throat> 시작. 그가 올 시간이다.
그가 올 시간.
얘는 실제 시제 뭐야?
현재.
현재. 얘는 과거.
과거.
그래. 그러니까 이거밖에 안 와.
음.
응. 이해됐어?
네.
앞에가 뭐 현재든 과거든 얘, 여기를 과거를 쓰거나 should를 쓰면 얘랑 똑같다. 이렇게 보세요. 그냥.
네.
알았죠? 응.
네.
육 번. <clears throat> 아, 육 번은 what if 가정법 있어요. What if. What if가 뭐였어? 여기 뭐 생략돼 있다고 그랬습니까?
What would happen?
그렇지, 야. 드디어, 어, 정말, 야, 드디어 이거는, 어, 어, 아, 진짜 이거는, 야, 간만에, 어, 맞는 말을 했습니다.
유후후. 유후후.
여기 if, 주어동사. 이거는 would happen이 생략이 된다 그랬죠.
네.
어. What if 주어 동사면은 주어가 동사하면 어떨까? 이런 뜻이야.
네.
원래는 뭐야? 주어가 동사한다면 무엇이 발생될까? 원래 이런 거였어.
네.
여기에서 뭐가 생략돼 버린다?
Would happen.
would happen이 생략돼서 너네들 눈에는 what if 주어 동사로 보여요. 그러면 <clears throat> 얘가 우슈쿠마 동사, 아니, 여기가 뭐가 되겠어? 과거나? 얘 말이 안 되는 거니까. 뭐가 오겠어?
과거.
과거나 had 피피나 이런 게 오겠죠.
네.
어, were도 올 수 있고, were.
네.
다시 여기 뭐 온다고요?
월.
Were이나 과거. Were이나 과거가 오겠고, 또는 말이, 대, 과, 말이 안 되는 과거는 had 피피나 had been이 오겠죠. 응. 응. 그러면은 어떻게 해석하면 돼? 뭐뭐? 라면 어떨까? 얘는 뭐뭐? 과거, 과, 대과거니까 과거 아니야. 실제 시작. 말이 안 되는 과거. 해봐. 뭐뭐? 이었다면 어떨까? 이렇게 하면 어땠을까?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자, 다시 여기다 예를 들어주면 What if uh, she came here? 자, 시작. 뭐 할까? 그녀가 여기에 온다면이야, 왔다면이야?
온다면. 온다면.
온다면 어떨까? 뭐가 생겼어? What would happen if she came here?
Would.
말이 안 되는 과거는, 말이 안 되는 현재는 과거로, 비동사는 were로, 과거는 대과거.
네. 네.
이거 이 공식이 여기죠. If.
네.
오케이. 자, 그런데 여기에다 만약 이렇게 썼으면 if she had come here. 그건 무슨 뜻이야? 만약에 그녀가 여기에 왔다면 어땠었을까? 그러면 여기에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What would have happened 이거지.
Would. 아.
What would have happened if she had come here? 어땠었을까? 이거면 what would happen if she came here? 이해돼?
네.
응. <clears throat> 예시까지 써놓으세요. <clears throat> 쉽지 이건? 우리가 이걸 기본, 기본기가 있기 때문에 좀 이해가 되는 거야 지금.
네.
응. 기본기가 있어야지 됩니다. 응. What if라는 거 들어봤어요?
네.
응. 됐죠? 지워도 되지?
아니요.
응. What if 했고, it's time 했고, what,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지워도 되죠?
Would have happened.
응. 그렇지. 얘는 what would happen, what would have happened. 우슈쿠마 have 피피. <clears throat> 칠 번. 여러분 이거 백지로 다 쓸 수 있어야 돼요. 음. 칠 번.
이거 다 쓰면 한 시간 걸리겠네.
자, 칠 번. 이거를 계속 이해합니다. 자, 칠 번에 어떤 가정법이 있냐면은 여러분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 무슨 뜻이야?
위에서.
하기 위해지?
네.
근데 그것도 가정법이 돼요. 가지가지 하죠? to부정사가 나오고 컴마가 나오고 주어 나오고 그 대신에 여기 우슈쿠마 분명히 나옵니다. 이게 힌트야. 우슈쿠마 동사 원형. 음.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무슨 말인지. To 어, see my sister draw a the apple, you would 음, <clears throat> not stop 음, sing it. 자, 만약에 이런 글씨를 봤어. 그러면은 일단 요게 해석해봐. 너네가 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가정법을 안 배웠다고 치고 해석해보세요.
보기 위해서.
응.
나의 여동생을.
나의 여동생이 그렸던, 아, 그리, 그리,
아, 뭐 합니까?
여동생이 그리는 것을?
그래, 지각동사인데 뭐 하는 거예요? 아, 다시. 아, 이걸 배웠잖아요. 이 see 무슨 동사?
지각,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누가 뭐 하는 것을 보기 위해.
여동생,
나의 여동생이 사과를 그리는 것을 보기 위해 이렇게 해석을 해야죠.
네.
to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 이거 자연스럽게 하세요, 이건.
네.
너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것을 보는 것을. 이게 뭔 소리야? 이상하지? 이럴 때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나오고 뒤에 뭐가 나올 때? 우슈쿠마 동사 원형이 나오면 무조건 가정법이야. 우슈쿠마 나오면. 이게 가정법의 핵심은 우슈쿠마야. 우슈쿠마. 여기는 if절을 대신한 거죠. 만약에 네가 나의 여동생이 사과를 그리는 것을 본다면 너는 그것을 보는 것을 멈추지 못할 거야. 이런 뜻이야.
음.
뭔 말인지 이해돼 안 돼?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돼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뭐뭐하기 위해가 아니고 만약에 뭐뭐 한다면 이거는 뭘 보고 우리가 알아야 된다?
뒤에.
우슈쿠마를 보고 알아야 된다는 거야. 이래서 어. 만약에 여기에 우슈쿠마 not have 피피가 왔으면 뭐라고 해석해야 돼? 본다면, 봤다면.
봤다면.
봤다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때는.
이해돼?
네.
그러니까 if절을 대신하는 경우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할 수 있겠지.
네.
응. 막상 나오면 이거 헷갈립니다. 뭘 보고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
네. 뒤에
우슈쿠마 나오면 그냥 가정법이야 다 그냥. 알았죠? 응.
네.
자, 지워도 되죠?
네.
오케이. 팔 번. 나머지는 쉽지. 뒤, 뒤에 찌끄레기들. 응. 찌끄레기들은 간단합니다. 팔 번. 팔 번은 뭐냐? 어, 뭘 하나가 왜 생각이 안 나지? 뭐 하나가 더 있던 것 같아. 일단 팔 번. 어, 이거. a나, an이나, another이나.
음.
이거 기억나?
네.
Other이나. 이거 근데 사람 이름 그때 안 했더니 사람 이름 나왔더라고. 고유명사. 사람 이름이 나오던가. 여기는 뒤에 명사가 나오겠죠? 얘가 주어로 나오고. 우슈쿠마. 우슈쿠마. 아니, 이렇게. Would, should, could, might. 이렇게 문장이 딱 끝나. 그러면은 또 우리 눈에 뭐가 보여?
오십구.
어, 아하, 가정법.
아하.
이거 예를 들어줄게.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real person would not act like that. 이런 글을 봤어요, 여러분이. 그러면은 이걸 안 배운 사람은 어떻게 해석할 것 같아요? 진정한 사람은 행동하지 않을 거다 그것처럼 이렇게 해석할 거 아니야?
네.
아니야. 아니야. 진정한 사람이라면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음.
진정한 사람이라면 그렇게 행동하지 않을 텐데 이거야. 이해됩니까?
네.
어, 그러니까 얘가 얘가 라면이야, 라면.
모든 게요?
어, 이럴 때 무조건이야.
음.
얘가 if절을 대신한 거야. 이 주어 자체가. 뭐뭐 라면. 주어를 이렇게 해석해야 돼. A real person. 요, 요것도 예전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어, 여기서 여기서 어, 누구 있어?
로즈.
어, 로즈. 이거 또 내 마음 어떻게 알았어? 사람 이름 아는 거 어떻게 알았어? 요, 사, 어, 아, <laughs> 내가 그랬어?
의문도 들어있잖아요. 네.
마이너스입니다.
왜 마이너스예요?
자, 해봐. 로즈는 하면 안 되고, 뭐.
로즈.
로즈 라면 이렇게 해야 돼.
로즈라면.
이거 예전에 한번 나온 적 있죠, 이거?
네.
어디 교과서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버스, 이제. 로즈라면 그렇게 행동하지 않을 텐데.
아니.
이렇게 해석해야 돼. 자, 이거 이해돼?
네.
응.
자, 이게 이게 가정법이야. 여기 an이나 another이나 other이나 사람 이름 나오고 여기 the는 안 써요. the는 부정관사만 씁니다.
네.
부정.
네.
정해지지 않은. The 쓰면 안 돼.
네.
이런 거 나오고 명사가 주어로 나오고 뒤에 우슈쿠마 백 퍼센트 가정법.
네.
응, 알았지? 응. 자, 구 번. <clears throat> 구 번이 뭐냐면은 어 이건 진짜 많이 쓰이는 건데 어 요런 경우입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 컴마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던가 우슈쿠마지 당연히. 아니면은 얘를 전치사 플러스 명사 어디로 뺄 수 있어?
앞으로.
앞으로 이미 가 있으니까. 어디로?
뒤로.
그렇지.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런 식으로 문장이 나와. 그러면은 얘가 if를 대신하는 거야. 얘가. 얘가 라면이에요, 라면. 이거 라면입니다, 라면. 뭐뭐 라면. 이것도 뭔 소리냐? 뭔 소리가 아니고 아까 without이랑 똑같은 이치죠. without. without이 뭐뭐가 없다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었잖아.
네.
똑같아. 예를 들어서 I could go faster uh, with him. 해석. 자, 이게 봐봐. 나는 더 빨리 갈 수 있었, 있다. 그를 그와 함께. 이러면 답이 안 나옵니다. 자, 여기 봐봐. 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있고, 어, 우슈쿠마 무조건 백 퍼센트 뭐라고? 가정법. 얘를 이 퍼센트 해봐. 그가 있다면 나는 더 빨리 갈 수 있을 텐데.
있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음.
그가 있다면. 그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가 없기 때문에 더 빨리 갈 수 없다. 이런 뜻이야. 그가 있다면 이렇게 해석합니다.
네.
자, 뭐가 핵심이다?
우슈.
우슈쿠마 나오고 to부정사 나와도 이게 부사적용법이 라면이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나와도 라면이고. 알았지?
네.
응.
그냥 과거로 사, 아, 아니구나.
그, 그렇지가 않아. 그렇게 안 돼. 그렇게 될 수가 없어, 언어가. 그래서 she, 어, would, 어, 음,
Be smile.
어,
Smile.
be smile이 뭐야?
Smile.
Smile. 어,
비걸.
More.
어, by him. By가 뭐야?
옆.
옆에. 그 옆에 있으면 이런 뜻이겠죠.
라면.
아,
아, 그 사람 옆에 있으면 미소 지을 텐데. 그러니까 너네가 영어로 회화를 해야 돼. 근데 어, 그 사람 옆에 있으면 좋을, 행복할 텐데 이걸 어떻게 만약에 이렇게 하지 말라고. I would be happy 그 사람 그 옆에 있으면 by him 하면 되는 거야.
바이.
이해됐어?
네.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그냥 쓰면 돼. 그러면 얘가 if야 그냥. 그 대신에 뭐를 우리가 잘해야 돼. 우슈쿠만을 써야 된다는 게 핵심이야. 이게 이게 중요해. 이해됐죠?
네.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다 라면으로 바뀌어요. 할 수 있겠지.
네.
그러니까 아까 without도 똑같은 거야. 없다 하면 같은 이치. 이해됐죠?
네.
십 번.
마지막 십 번 갑니다. 음.
라스트.
음. Last 찌끄레기 십 번. 찌끄레기스가 뭐냐면은 어 여러분 다 외울 수 있겠지?
한 장이야. 아우,
다 외울 수 있겠죠?
해봐야죠.
어, <laughs> 어 이겁니다. 일단 otherwise라는 게 있어요. otherwise가 뭐야?
반면에.
반면에.
누가 반면을 했어?
아니에요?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이야.
어, 어떻게 근데 둘 다 반면이라 생각했냐?
Would, should.
반면이라는 뜻 없어요, 쌤?
반면이란 뜻 있죠. Otherwise.
어? 그러니까
반면이라는 뜻 있죠? 원래.
아니, 말은 비슷한데 <clears throat> 그렇게 하면은 이제 가정법 느낌이 사라지잖아.
어, 나 리얼 소름 돋는데?
가정법 느낌이 사라지니까 안 돼.
아,
아니면은 주어 우슈쿠마 have pp. <clears throat>
아이고.
우리가 기본기가 있기 때문에 다 압니다. 이게 만약에 이게 그렇지 않다면 않았다면 않다면 그렇지 않았다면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않다. 안.
얘가 그러니까 얘가 얘랑 이거 뒤에 이게 있으면 얘가 그렇지 않다면, 얘 뒤에 얘가 있으면 그렇지 않았다면 이렇게 하면 돼. if절을 대신하겠죠. <clears throat> 예를 들면 뭐 he helped me 문장이 끝났고 otherwise 어, I 어, 어, would not survive 음. 자, 이렇게 문장이 있어. 해봐. 아, 요거는 혼합이네. 음. 죽었을 때 이렇게. Had, have. 자, 이거 봐. 그는 나를 도와줬어요. 언제? 언제?
과거.
과거에. 그렇지 않았었더라면, 그가 나를 돕지 않았었더라면 과거에.
안.
과거에 뭐 했을 텐데?
죽었.
죽었을 텐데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쓸 수 있겠냐고 이거 have 피피로. 왜 써야 돼 이렇게? 얘가 뭐니까 원래가 if 얘를 if로 바꿔봐. 그 if he 말이 안 되는 과거는 뭐로 쓴다?
If he had not helped me
had not helped me 그가 나를 도와주지 않았었더라면. 그 다음에 I 우슈쿠마 have pp 이해돼?
I would have 네.
와, 또 이거 헷갈리는 것 같은데? 이해됐어? 이해됐어? 어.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만약에 그는 그는 미소 짓는 아 그는 어, 음, 어 그는 행복하다. 아니, 그건 좀 이상하고. 그는
안도했다.
준다. 나에게 돈을.
돈을 줘.
나한테 돈을 주고 있다. 했지? 이해됐어? 그렇지 않으면 I 죽일 텐데. 해봐. 난 도둑놈이야. 해봐. I would
Kill him.
kill him. 자, 잘 봐. 그는 나에게 돈을 주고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않으면 나는 그를 죽일 텐데.
죽일 것.
죽일 텐데.
죽일 If he
자, 바꿔봐. If he
were
were. 그렇지. 야. were이라고 할 수 있어야 돼.
월, 월,
말이 안 되는 현재는 과거로 be동사는 were. 개소리를 내야 된다는 거야, 여기서. If 그 다음에 if
He,
if he were not giving me money.
were not give
돈을 주지 않고 있다면 그 다음에 나는 그를 죽일 텐데. 우시쿠마 동사. 이해돼?
네.
어, 어. Otherwise 가정법이야.
네.
그 다음에 supposing. 음.
쌤,
세트예요?
음.
쌤. 근데요, 만약에 앞에가
음.
아하.
현재고 otherwise하고 have 피피가 나오면
음. 그러니까 혼합도 돼, 또.
그럼 어떻게 돼요?
문맥상.
혼합.
어, 그래서 아까, 아까, 아까 내가 혼합이라서 혼합도 되는 거야.
이거는 otherwise고 if니까 한 단계 전이지
어.
그렇지, 그렇지, 당연히. 이 otherwise가 if 둘 다 가정법이야, 이거.
아,
네.
어, 그렇지 않다면 그랬잖아.
네, 예.
어, 이해됐지? 어, 아이. 자, supposing 뒤에 supposing이 if를 대신할 수 있어, 그냥. 그러니까 that 주어 동사 주어 우슈쿠마 동사 원형.
이거 십일 번이에요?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찌끄러기야, 그냥 잘 안 나오는 거. 응. otherwise는 좀 잘 나오긴 하는데 쉬워요. 근데 이게 이거는 거의 안 나와. 근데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것도 얘가 가정법이야. 주어가 만약, 이게 만약이라고 생각해. 그냥 그럼 똑같아, 그냥. 자, 그냥 supposing을 뭐라고 생각해라?
만약.
만약. 이게 뭐냐면은 주어가 동사한다고 가정하면서, 원래 분사구문이야. 근데 얘가 주어가 동사한다고 가정하면서 만약 주어가 동사한다면 똑같지.
음, 네.
네.
그래서 supposing이랑 뭐랑 같이 쓰일 수 있다? if. 그래서 뒤에도 이렇게 똑같아. 만약에 얘가 말이 안 되는 현재면 뭐로 쓰고? if니까.
과거,
과거. 말이 안 되는 과거는 had pp.
had,
비동사는 were.
were.
똑같다고, 이게 똑같다고. 여기는 우슈쿠마 동사원형 또는 우슈쿠마 have pp. 현재인지 과거인지에 따라서 쓰면 됩니다. 할 수 있겠어?
네.
까지가 십 번입니다. 음. 문제 갑니다. 음.